안녕하세요. TV지식용어 박진아입니다. 인체에 유용한 기능성을 가진 원료나 성분을 사용해 제조 가공한 식품을 우리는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은 일상 식생활에서 부족하기 쉬운 영양소와 생리활성 물질을 보충해주기 때문에 건강 증진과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건강기능식품에는 홍삼이 있습니다. 홍삼은 전체 건강기능식품 매출액의 약 삼십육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인기입니다. 홍삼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항암 효과입니다. 홍삼은 노화되는 세포가 신생세포로 바뀌는 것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어 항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는 면역력 증강, 세 번째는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 개선에 효능이 있으며 만성피로, 우울감, 스트레스 해소 등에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홍삼에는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있습니다. 인삼과 홍삼에만 함유되어 있는 사포닌으로 홍삼 전체 성분의 영 점 영칠 퍼센트에서 일 점 육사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인체에 유효한 성분이라고 합니다. 또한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을 찌고 말린 과정을 거친 것으로 이런 과정을 거치고 나면 인삼보다 그 함량이 더 높게 나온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홍삼이 다 같은 방식은 아니라고 합니다. 크게 두 가지 형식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홍삼을 물에 달이는 방식과 홍삼을 통째로 갈아 홍삼 분말로 만드는 방식인 전체식 홍삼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한편 전문가들은 두 가지 방법은 홍삼의 진세노사이드를 포함한 홍삼의 영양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꼼꼼한 확인이 필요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선물 고민하는 분들 많습니다. 홍삼 많이들 선택하는데요. 전문가들의 조언처럼 제조 방법부터 영양분까지 세심하게 고민하고 선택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